근데 아까 대표님 진짜로 술 드세요?
네. 아, 술 잘 먹죠.
아, 그래요?
네.
아, 바쁘셔서 못 드시는 줄 알고. 아, 그럼 언제 저랑 또 아빠로서의 얘기 또 카니발 얘기하면서 소주 한잔?
아유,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제 딸 생각하면 제가 미안하죠.
대표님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냥 아빠란 이유로?
술 뭐 좋아하세요?
저 뭐 주정불문입니다, 대표님.
아니, 감사합니다.
뭐 소맥, 소주 뭐 다 좋아하니까 대표님 편한 거 드시면 되고요.
<laughs> 그래요?
네, 네, 좋습니다.
참이슬 시킬까요? 네.
네.
저희 참이슬도 하나 주세요.
아, 그럼 대표님 가끔 소주는 드세요?
저요?
네.
잘 먹죠.
아, 그래요? 근데 바쁘셔가지고, 그죠?
근데 이게 사업하면서 술하고 담배뿐이 안 늘어요.
네. 아, 아무래도 스트레스.
예.
그리고 또 고객한테 저는 마찬가지지만 저도 이제 보여지는 직업이니까 뭐 라디오 청취자나 같이 방송하는 분들에게 친절해야 되고, 그죠?
예. 예. 그냥 편하게 주세요. 예.
네네. 감사합니다.
예.
예. 그렇죠, 대표님. 아무래도 그 우리를 이제 일 시켜주는 사람들한테 친절을 베풀어야 되고, 대표님도 또 그러느라고 조심하고 쌓인 스트레스도 푸셔야 되고, 그죠?
아, 예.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또 이렇게 또 연예인하고 술 한잔 먹게 되네.
아유, 아닙니다. 무슨 저기 그냥 차 사러 온 손님이죠 뭐.
<laughs>
예, 무슨 연예인입니까? 예.
저희 고기는 불판 좀 달궈지신 다음에 올리시면 되고요.
하여튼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반찬 그냥 드셔도 되시고 고기랑 같이 구워서 드셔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아, 하여튼 대표님 이것도 인연입니다, 그죠?
아유.
아, 술자리 흔쾌히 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감사드리죠.
예. 짠, 건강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대박 나시고요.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웃겠습니다. 주십시오. 제가 잘 굽습니다.
아, 그래요?
예. 혹시나 거슬리시면 한번 뒤집으시면 되고 제가 알아서 해보겠습니다.
예.
이거 잘 나오네요, 그죠? 상차림도.
네.
예. 아유, 참. 대표님, 저도 태어나서 저기 차 사러 왔다가 그 차를 파시는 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술 먹자는 저도 처음이에요.
네. 네. 네.
예. 대표님 워낙에 또 진솔하시고 제가 계속 까탈 부린데도 그 계약금을 보낼 때까지도 계속 까탈 부려도 다 들어주시길래 아, 참 좋은 분인 것 같다 싶어서 제가 대표님한테 가면 술 한잔 하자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일단 최대한 제가 맞출 수 있는 거 다 맞춰야죠.
네. 네, 감사합니다.
물론 그 천식님이 연예인분이라서 사실상 더 신경 쓴 것도 있는데, 근데 그거는 뭐 천식님뿐만 아니라 모든 고객님한테 그건 다 똑같이 해드려요.
아유. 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아, 뭐 대표님 누구한테나 잘해주시는 거 알고 있고, 저도 그래요.
네.
저도 뭐 제 직업이 직업일 뿐이지 뭐 대우받아야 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대표님 또 신경 써주신다고 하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주위에 약간 한 다리 얹혀서 이제 연예인분들 이제 얘기 들으면은 그러니까 의외로 진상분들이 많다고.
예, 예. 네. 네. 아, 그래요? 맞아요. 그 연예인들이 이제 몇만 명 있잖아요, 요즘은.
예.
뭐 근데 그중에 또 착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못된 애도 있을 것이고, 그죠?
정말 그런 얘기 많이 들어서. 예.
예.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요즘은 좀 덜 하신데 저도 이제 오래됐잖아요.
예.
근데 주변에 좀 오래된 사람들은, 좀 인기를 누려본 사람들은 그러면 안 되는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뭐랄까 좀 특권의식 같은 게 생기는 경우는 있어요.
예. 예.
왜냐면 어디 가면 막 뭐 공기밥 뭐 된장찌개 서비스 주니까 이게 자꾸 받다 보면 사람이 내 권리인가?
어, 어,
이렇게 되니까 그런 특권의식 생기는 경우가 가끔 있더라고요.
음,
이거 고기 얇고 좋다. 대패는 너무 얇고 대표님, 그죠?
네.
또 너무 두꺼운 것도 그렇고 이게 딱 좋네 지금. 자, 제가 하나 보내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예.
찌개랑 육회 좀 드릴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요렇게 좀 될까요? 요렇게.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우리 장 PD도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이거 토크 좀 하다가 좀 촬영 좀 하다가 또.
예.
예.
하다 중간중간 껴서 먹어.
육회도 잠깐만 드릴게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요렇게 좀 뺄까요? 네네.
자, 저희 육회는 감태랑 과카몰리랑 마늘이랑 같이 싸서 드셔도 되시고요.
네네네.
육회만 따로 드셔도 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어이. 아니, 지금 안 찍을 수가 없네. 혹시 또. 와우. 미나리까지 하고. 영롱하게 이거 갑니다. 가로 영상으로 찍어서 보낼게요, 저희. 하트 모양의 육회와 과카몰리까지.
네.
상차림도 좋고 훌륭합니다, 여기. 대표님, 저 사실은 저 처음에 지난번 말씀드렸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자동차 회사 사장 하면 막 우와 부자겠다 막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제 대표님 가만히 뵈니까요 되게 막 소박하고 검소하게 막 바삐 움직이시더라고요.
아유. 네. 딱 빛 좋은, 진짜 빛 좋은 개살구라는 게 딱 맞아요.
예.
왜냐면은 차값하고 나머지 제하고 제하고 하면은 없어요, 정말로.
예. 예. 그럼 대표님 지금 이걸로 해서 뭐 빨리 부자가 되겠다가 아니라 회사를 좋은 차를 만들어서 회사를 성장시켜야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어쨌든 그러니까 조금 더디게 가더라도 나중에 사람들이 알아주면은 그러면 그때는 고정적인 손님은 계속 생길 거고 그 가치가 이제 그 힘은 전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쵸? 맞아요.
그거는요. 그러니까 유튜브 구독자가 한순간에 막 10,000명, 10만 명 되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쵸. 꾸준히, 꾸준히.
연예인이 아닌 이상.
맞아요.
예.
꾸준히. 아, 연예인인 저도 유튜브 열심히 노력해봤는데 14,000명에서 멈추더라니까요. 더 이상 힘드니까 한번 좀 쉬게 되더라고요, 저도.
어.
예. 좀 탔네. 죄송합니다.
저는 그거를 처음에 저 혼자 편집하고 올리고 다 했어요.
아이고야. 아우, 예. 다행히 타기 전에 딱 예쁠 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저처럼 오해할 거예요. 와, 스타리무진이면 꽤 유명한 회사니까 뭐 10개나 넘는 회사 중에 꽤 유명한 회사니까 야, 김민식 대표님 돈 많겠지, 막 벤틀리 타겠지, 막 이럴 텐데 대표님이죠. 근데 이제 저만의 오해였나 봐요.
예.
근데 와서 보니까 난 너무 대표님 더 좋았던 게 되게 소박하시고 아이들 너무 사랑하시고 열심히 회사 키우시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가 뭐 선생님도 그렇지만은 어느 한 곳을 하는데 프로 정신을 갖지 않고서 아마추어 같은 정신으로 뭐든지 하면은 안 되잖아요.
네. 해서는 요즘은 안 되죠.
예.
요즘은 안 돼요, 진짜.
예.
요즘 택도 없습니다, 요즘. 맛있어, 맛있어.
나도 술 좋아하는데.
맛있어, 맛있어. 어차피 가비 젓가락 가지고 먹고 먹.
그래서 먹으면서 해. 음.
저도 가끔 그런 생각해요. 어디 회식 같은 거 있어가지고 비싼 거 먹고 그다음 집에 가서 라면 끓여 먹으면서 내가 느끼는 게 몸이 가난을 기억하는구나. <laughs> 내 몸이, 몸뚱아리가.
술 잘 드시는구나.
한 두어 병 먹었어요, 두 병.
아, 그래요?
대표님 비슷하실 것 같은데?
그 정도는 먹죠.
예, 저도.
예.
근데 이제 두 병 넘어가면 그 다음날 좀 피곤하더라고요. 이제 왜냐면 많이 먹으니까, 대표님.
예.
여러분, 짠. 스타리무진 만세. 맞아요. 아까 하던 얘기 이어가자면 진짜 개중에는 착한 연예인도 있고 뭐 어디나 그렇습니다.
예.
어떤 직장이나 그렇잖아요. 못된 연예인도 있고. 아, 근데 진짜 대표님, 저도 이제 그냥 늘 살아갈 때 그랜저, 제네시스를 샀지 뭐 옵션을 정하고 뭘 이렇게 바꾸고 한 적이 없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해보는 저도 어색하고 또 대표님을 많이 하셨겠지만 그 사람들의 맞춤 옵션을 해주다 보니까 참 피곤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왜 사람마다 다 취향이 다르잖아요, 그죠?
뭐 솔직히 안 피곤할 수는 없죠. 근데 이제 그것도 하나의 정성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쵸, 그쵸. 정성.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조금 편하고자 우리는 이것까지만 안 됩니다. 여기까지만 되니까 이 안에서 고르세요.
안 되면 딴 데 가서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예, 예, 예. 이미 고객님은 살 고객님이에요.
아, 왔다는 건 거의 살 거는, 아.
예. 그러니까 사실 분이에요. 이분은 사실 분인지 안 사실 분인지 상담을 하다 보면 알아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제가 맞춰주는 게 예를 들어서 고객님이 다른 컬러를 원한다, 다른 걸 원한다.
예.
그러면은 제가 충분히 제 손에서 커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리가 돼요. 그냥 저희는 어차피 계약하실 분이니까 저희는 이 정도까지뿐이 안 될까니까 그냥 이 정도만 하세요 라고가 돼요. 근데 저는 그게 안 되는 거죠. 이왕 사시는 거 좀 더 마음에 들게끔 해주기 쉽고 원하는 게 있으면은 하는 거죠.
해서,
그러면 그게 정성이라고 보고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그게 이제 가치로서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또 알아, 그렇게 감동받아 산 사람들은 소문 내게 돼 있고, 그죠, 대표님?
네. 실질적으로 그렇게 아름아름 한 대, 두 대 해서 뭐 석 대까지 사신 분도 계시고 그러세요.
그래요.
예.
어디는 막 예쁜 여자 게스트가 나오셔가지고 예쁘게 입고 막 짧은 치마 입고 나와서 설명해주니까 나도 좋더라고, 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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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 분들은 이제 좋은 것만, 화려한 것만, 기능만.
그쵸?
그래서 설명하고 또 막상 구입을 하면은 대처도 늦고. 근데 저는 제가 모든 걸 다 대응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사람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고, 또 영상에서 그게 다 묻어나나 봐요. 그러니까 손님들 말이에요. 대표님은 마인드가 정말 좋다. 진실성이 있는 것 같다. 그러면은 그분들이 제 채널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시더라고요. 다 보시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사람을 보고 오는 거죠. 저라는 사람을 보고.
그렇죠. 왜냐면 대표님 차를 만드니까 직원들과 일심동체가 돼서 이 스타 리무진이라는 회사에서 차를 만드니까 대표님 보게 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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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그래서 이렇게 친해보고 싶었고 얘기를 좀 말했으면 좀 진솔한 얘기하고 싶어서 술자리를 신청한 거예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하여튼 오늘 좀, 예, 진득한 얘기 한번 해보시죠.
저도 한 잔 마시고 싶었어요. 예,
네. 근데 대표님, 왜 스타 리무진이 별이, 우리 따님 별이 이름에서 스타 리무진을 했다잖아요.
예, 예,
왜 무슨 문천식 참치집 이런 것처럼 사람 이름 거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이름을 건다는 게 어떤 본인의 <coughs> 대표님의 어떤 이제 진심을 거는 거잖아요.
예.
괜찮으세요?
그렇죠. 원래 제가 이 스타리무진을 하기 전에 중고차 매매업을 하면서
네. 네.
김민수 중고차라는 이름은 닉네임으로 걸고 했었어요.
오, 그때도요?
왜냐면은 중고차 팔이 하면은 먼저 안 좋은 인식이 되게 많잖아요.
예, 예. 그렇죠. 왜냐면 눈탱이 치는 거 괜히 왜 몇몇 그런 사람이 있었으니까.
네. 그러니까 예. 보통 중고차 팔이 하면은 중고차 팔이 하면 에이, 막 양아치, 뭐, 그러니까 떠오르는 단어들이 좋은 단어는 없어요.
맞아요. 덤탱이, 바가지 뭐 이런, 그죠?
예, 바가지, 뭐 중고차 팔이, 뭐 핸드폰 팔이, 뭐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 얘기들이 선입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괜히 그렇죠. 아, 물론 저도 이제 홈쇼핑도 하고 저도 이제 뭐 파리피플이지만, 근데 가끔 이게 중고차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죠?
그래서 제 이름을 걸고 했었죠.
네.
하다가 이제 거기서 좀 잘 돼서 매매 상사를 운영하면서 그때부터 스타모터스 하다가 이제 이 리무진 쪽으로 개발해서 넘어오면서 스타리무진을 그렇게 간 거죠. 네.
따님 이름 걸고.
네, 제 딸 아이 이름이 별이니까.
사장님 소주 하나 주세요.
저는 또 궁금한 게 있어갖고 대표님.
네.
여쭤봐도 되나요?
네.
제가 대표님 영상 저도 참 나야.
네.
나 참 대단해. 대표님 영상 국토 종주까지 제가 다 봤거든요.
네.
벨라루스 사모님이나 뭐 애기들 봤는데.
정말 그때는 힘들었을 때 간 거였어요.
아, 그래요?
국토종주는. 진짜.
별이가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별 말이 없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제 딸이 자폐가 있어요.
네.
아파요.
요즘 자폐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그 별이가 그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괜한 걸 여쭌 거 아니에요?
네. 네?
괜찮아요? 괜한 걸 여쭤본 거 아니에요?
아니, 괜찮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그럼 별이는 꾸준히 관리와 치료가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지. 예. 자,
아, 목이 <clears throat> 메이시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한 잔만 드릴게요.
예. 제 딸 생각하면 제가 미안하죠.
대표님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냥 아빠란 이유로
원래 저는 결혼 같은 걸 안 하려고 했어요. 원래가. 결혼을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부모님이 결혼을 원하셔서 그래도 죽기 전에는 손주는 봐야 되지 않겠냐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국제 결혼을 알아볼까 하다가 아는 동생이 벨라루스 나라를 추천을 해줬고, 그러니까 돈 주고 하는 결혼이 아니라, 그러니까 직업 속에서 결혼, 그게 결혼 속에서 결혼이 아니라, 그때 당시에 제가 중고차를 하면서 이 좀 판을 좀 키우려고 중고차 수출을 하고 싶었거든요.
보고 싶다. 예. 아, 예.
그래서 러시아 쪽으로 수출을 하고 싶었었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벨라루스라는 나라에서 유학을 갔다 온 친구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네, 그 친구도 원래 제 손님이었어요.
후배분이.
손님이었다가 제 직원이 됐던 친구였는데, 그래서 그 친구가 그러면 어학연수를 차라리 갔다 오는 게 어떻겠냐.
네.
그래서 근데 그때 제가 한참 혼자서요.
네.
순수익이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 벌 때였어요. 한 달에.
진짜요? 와, 대표님 돈 잘 버셨네.
저 혼자서.
와, 그래서요?
그러니까 저는 고민을 했죠. 이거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서 과감히 그걸 놓고 갔어요.
아, 일을 잠깐 놓고요?
네.
그게 쉬운 게 아닌데.
근데 제가 아는 형님한테 맡기고 갔죠. 수익은 5대5.
내 손님을 보는 대신 5대5 하고 그러고 갔죠.
네.
가서 거기서 어학연수를 갔다가 지금은 제 와이프를 소개로 만난 거죠. 그래서 소개를 만나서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별이가 태어났잖아요. 물론 사람마다 다 사연이 있겠지만서도 저도 그 인생이 조금 많이 험난하게 살았거든요.
예, 뭐, 예.
그래서 네.
뭐 누구나 그 경랑이 있죠.
네.
그래서 대표님.
정말로 전 못되게 살았어요. 진짜 지금 네.
성장기에
저는 정신 차린 게 38살에 정신을 차린 거거든요. 지금 이제 이거 시작하면서.
일을 시작하면서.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고 어쨌든 딸아이가 생겼는데 얼마나 이쁘겠습니까?
예. 이쁘죠, 이쁘죠. 나도 자식 둘 있잖아요.
예, 예.
이쁘죠. 예.
그 첫째는 딸이었으면 좋겠는데 또 딸이 태어났고 좋잖아요.
진짜.
둘째가 딱 태어났는데 둘째 아들이야.
아들. 여긴 딸 아들 120점, 나는 아들 딸 100점.
네.
예.
그러니까 딸 아들 딱 모든 조건이 좋아서 이제 그래도 솔직히 우리 유찬이가 들으면 좀 서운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별이가 항상 좋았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얘 태어났을 때 이 조그마한 손바닥 안에 이렇게 손 얹어가지고 그거 보니라고 밤을 샜거든요.
너무 좋아서.
예.
그 몇 살이에요, 대표님, 그게?
예?
38?
그쵸. 38, 39살 때죠.
그때,
그 조그만 손바닥 하나 보고 밤을 샜다는 게 참 어떻게 밤샜는지도 모르겠지만은, 예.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고.
근데 이제 이 아이가 말을 해야 될 때가 됐는데 말을 못,
보통 두 돌 정도면 다 하잖아요. 두 돌 정도면, 그죠?
예.
예.
근데 저는 처음에는 안이하게 생각했어요. 왜냐면은 와이프가 외국인이니까
예. 예.
아이가 언어가 늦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죠.
네.
그리고 또 저는 저 혼자 일을 하잖아요.
그쵸.
와이프가 외국인이라서, 예.
아, 이 일을 하기 쉽지 않죠. 사모님은.
그리고 또 부모님도 챙겨야 되고 하다 보니까 밤낮이 거의 없을 정도로, 예, 예, 다 하니까요.
아, 혼자 다 하시니까. 예.
그래서 아이한테 크게 뭐 신경 쓸 겨를이 없었어요.
예.
근데 이제 우리 회사 동료 가족분 중에서 저희 대표님, 별이가 아무래도 진단을 한번 병원 한번 가봐야 될 것 같다. 저 때쯤이면은 이런 이런 반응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온다.
아, 안 나온다, 반응이.
그런 권고를 받고 병원을 갔죠. 처음에 부천 성모병원인가?
예.
거기 갔어요. 가서 이런 이런 진단 테스트를 했는데 뭐 자폐 스펙트럼이다. 그래서 뭐 그게 뭔지도 몰랐죠. 그래서 자폐 스펙트럼이 그래서 언어 뭐 발달 장애고 뭐 해서 그냥 언어? 그러면 아, 그 애가 말이 늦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기 듣다 보니까 또 그게 아닌 거예요.
이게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인하대병원을 또 예약을 했어요.
대학병원까지.
예, 나 너네 못 믿겠다. 그래서 대학병원을 갔죠. 갔는데 거기서도 이제 똑같은 진단이 나왔죠. 처음으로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걔를 끌어안고 제가 울었거든요.
그래요, 대표님. 감히 뭐 제가 그 마음이 어땠는지 뭐 짐작도 안 되지만 뭐 하여튼 뭐.
그러니까 제가 <clears throat> 너무 제 딸한테 미안해서.
아, 대표님 잘못이 아니라니까.
예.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저는 천식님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정말 못되게 자랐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였냐면은,
아니 뭐 이제, 자세히 설명 안 해도 돼요. 예. 나도 뭐 대표님, 나도 못되게 살았을 수 있어요.
저희 가족들이 저를 다 포기했었어요.
예. 아, 사고뭉치라서
예. 쟤는 사람 되기 글렀다. 진짜 거의 그 정도로 저는 정말 못되게 살았거든요. 근데 결혼해서 딸아이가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 못되게 살았던 게 그 벌이 딸한테 주는 것 같아가지고, 제 자식한테 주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후회가 되고.
내가 조금이라도 착하게 살고 조금이라도 좀 나쁜 짓 안 하고 했으면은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텐데. 네. 네. 그렇게 가더라고요.
아, 대표님 이렇게 막 슬픈 얘기하니까 내가 놀래가지고 불을 줄여야 되는데 불을 키웠잖아 내가 지금. <laughs> 아이 진짜. 아, 내가 대표님 그게 어떤 기분이 너무 잘 아는 게, 대표님 저희 아들도 선천성 질환이 있어요.
음.
뭐 저희 아들은 뱃속에서부터 선천성으로 이제 선천성 녹내장하고 화염상모반이라고 해서 이 녹내장이랑 수반되는 병인데, 선천성 녹내장이랑 얼굴이 붉게 타오르는 것 같은 불탄 듯한 점, 그래서 화염상모반이라고 해서 우리 아들이 태어났는데 얼굴 하나가 뻘개요.
음.
오른쪽이 뻘개서 갓난애기가 하얘 된데 뻘겋이 해가지고 병원 데리고 왔더니 의사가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선천성 질환인데 당장 수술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저희 아들 주한이도 태어나서 일주일 만에 수술을 했거든요. 눈 수술을. 평생 관리를 하고 안구에 물이 차오르면 또 수술을 해야 되고 뭐 그런 거라서 저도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내가 잘못한 것 때문에 우리 별이가 아팠다는 것처럼 저도 우리 아들 그 수술실 밀어 넣을 때 저도 펑 기둥 뒤에 숨어서 분당 서울대학병원에서 이제 사람들 쳐다보 문천식 아니야 할까봐 이제 기둥 뒤에서 펑펑 울면서 했던 생각이, 아씨 내가 뭘 잘못해서 우리 아들이 벌을 받지? 뭘? 그래서 내가 중학교 때 6학년 때 5학년 때 뭘 잘못했지 하다가 막 4학년 때 짝꿍 괴롭힌 것까지 생각이 나더라고요, 진짜로. 근데 아빠 마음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아들은 뭐 이렇게 뭐 아빠랑 소통되지만 지금 별이는 아빠 품에서도 한 번씩 이렇게 막 화를 내기도 하겠네요. 짜증 내기도 하고
저희 지금도 제 몸을 벗고 보면은 별이가 물어서 때려서, 예, 예.
막 긁히고 할퀴고.
뭐 얼마 전에 여기 눈썹 밑에도 약간 흉터 있을 거예요.
그럼 아빠가 예쁘다고 안아줘도 별이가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
걔는 그걸 몰라요.
내가 실수를 했고 아빠가 괴롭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예, 몰라요. 애가 태어나서 그 전에는 솔직히 그런 거 몰랐어요. 그냥 내가 정신 차려서 사는 상태인 거로 생각을 한 거지, 뭐 딸에 대한 의미 뭐 그런 거 몰랐는데 내가 이렇게 마음 아플 거라는 생각을 못 했죠. 그러니까 모든 게 막 주마등 같이 다 지나가는 거예요. 옛날 지금 나를 보는 김민수를 보는 사람들은 열심히 사는 사람, 노력하는 사람, 뭐 인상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과거에 나를 아는 김민수는 저는 개 막 그런 놈이었는데, 그럼 그 사람들이 반대로 내가 생각을 해봤죠. 우리 딸이 지금 이렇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지금의 나는 아는 사람 내 편을 들겠지만은 그 사람들은 과연 뭐라고 할까?
그렇지. 고등학교 때, 뭐 중학교 때 나 때리던 민수 쌤통이다. 그럴 줄 알았다. 뭐 이런 얘기 할 수도 있죠.
그래, 네 벌 받은 거야. 내가 그런 거야. 이제 그러겠죠. 그래서 저는 기회가 된다면은 정말, 그러니까 삶에 집착이 되게 많은 사람인데 제가
근데 별이를 보면 대표님,
별이를 보면 당장이라도 괜찮다? 뭐 어떤 과정에서 내가 죽어서라도 뭐 괜찮다? 그러면 저는 정말 미련 없이 그냥 갈 수 있습니다.
별이 행복을 위해서.
네. 별이가 정상으로 돌아서 얘가 어엿한 사회 구성원이 돼서 살아갈 수 있다 한다고 하면은 돈이고 나발이고 그냥 뭐 내 생명이고 다 필요 없고 저는
그래요.
주십시오. 그래요, 맞아요. 뭐 세상 모든 아빠 그렇지 않겠어요.
네.
예. 저도 주한이 같은 생각 해봤어요. 저희 아들 이제 원래 문 승자 돌림이어가지고 집안에 문승우, 좋다 적어놨어요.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낳는데 아프다는 거야. 수술해야 된대서 뭐야 이씨, 씨 큰일 났네. 그래서 그 승우란 이름 버리고 집안이 이제 기독교 집안이라, 아, 주님 완전히 고쳐줄 거죠? 뭐 뒤를 친 거지 다 내려서 주완, 주님 완전히 고쳐줘야 돼가지고 문주완이라서 지금 주완이거든요. 같은 마음일 거야. 저도 우리 아들 눈이 건강해질 수 있다면, 네, 그래서 이제 문주완인데
아, 그래서 주님 완전히 고쳐줄 거죠. 그 병을 알고 나서
네, 태어났는데 그렇길래, 네, 그냥.
어떤 뜻도 그런 것도 필요 없이.
근데 진짜 대표님 요즘 뭐 대표님이랑 저랑만 힘든 거 아니고 요즘 아이들 아픈 집들이 마음이 아프든 몸이 아프든 정말 많더라고요.
예.
난 그래서 그런 집들 얘기 많이 종종 듣거든요. 그러면 꼭 내 얘기 같고 진짜로, 아 진짜 왜 우리 겪어봤잖아요.
예. 예.
어느 정도는 그죠? 우리가 다다다 하여튼 뭐 우리도 겪어봤으니까 어느 정도는 그죠? 네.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잘못됐다, 뭐 다르다 그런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별을 보면은 마음이 아픈데, 이제 긍정 회로를 돌렸을 때 별이보다 좀 안 좋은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친구보단 그래도 우리 별이는 밥은 먹을 수 있고 뛸 수 있고 하니까 됐지 않나 생각이 들다가도, 또 반대로 천식님 만나서 천식님도 똑같은 그런 저와 같은 아픔은 깊이는 다 똑같을 거라, 부모는 똑같지만은 그래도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그쵸. 예, 예, 맞아요.
그래도 천식님 아들은 말하고 들을 수 있고 이해는 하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좋은 거하고 나쁜 거하고 한없이 저울질을 할 수뿐이 없더라고요.
사람이 그렇더라고요.
네, 그게 사람 마음인 것 같아요. 또 막상 또 우리가 별이가 그 정도로 간다고 하면은 더 정상이 됐으면 좋겠다 하고 저울질을 하겠죠.
그럼요. 맞아요, 대표님. 만약 대표님 별이가 평범한 아이들처럼 소통하고 뭐 아빠한테 애교 부리고 뭐 노래하고 했으면 또 대표님은 아, 우리 별이 똑똑하네, 좋은 학교 보내야 되나?
예.
그러면 차를 더 멋있게 만들어서 많이 팔아서 우리 별이 좋은 학교 보내겠는데, 아마 그랬을 수 있어요, 대표님. 그죠?
그쵸.
네.
맞습니다.
저는 그래서 대표님 비슷할걸요? 저도 저희 아들한테 한 번도 주한이 공부해 한 번, 지금 중1인데 태어나서 한 번도 공부해 안 했어요. 왜? 똑같아요. 미안하더라니까. 의사가 이 선천성 녹내장이랑 화염상 모반은 학계에 보고된 게 유전 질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아빠 뭐 미안하지 마세요 했는데 대표님 아시죠?
네. 네.
의사가 말하는 것도 안 들려. 우리는 아빠들 알지 안 들려.
왠지 접대용 멘트 같고 늘 항상 하는 말 같고.
괜히 그냥 엄마 아빠 마음 편하게 해주려고 그냥 괜히 아 거짓말하는 거 사람 그럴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도 그런 마음이라서 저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우리 아들 이제 건강하면 된다 해서 저희 아들 한 번도 공부하는 말 안 했어요.
그거는 저도 저 아들한테 똑같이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유찬이 아드님 별이도 예뻐.
네, 네.
유찬이도 잘생겼더만.
엄청 밝아요.
예. 아이고 이렇게 애교쟁이던데요?
네. 애교쟁이. 저는 유찬이한테 그래요. 저는 공부는 못해도 좋은데 저는 인성교육을 시키고 있거든요.
진짜?
예.
유찬이 인사 잘하고 이런 거?
예. 공부는 못하는데 어른들한테 못하면 안 돼.
네.
약간 저는 그쪽으로 교육을 많이 시키고 있어요. 그 유찬이 다니고 있는 태권도 관장님한테도 요즘 엄마 아빠들 심한 거 아는데 저는 그런 거 상관 안 하니까 얘가 인성이 잘못됐다면 엄하게 교육을 시키라고 저는 그래요. 때려도 좋으니까 하시라고.
네.
저는 괜찮으니까. 유찬이한테 항상 그래요. 유찬아, 공부 못해도 돼. 네가 하고 싶을 때. 근데 첫째는 할머니 공경하고 엄마 공경하고 어른들 공경해야 돼. 너는 그것만 지켜. 저는 항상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어릴 땐 모를 텐데 크고 보니까 대표님 그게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네. 제가 그거를 못했기 때문에.
아, 왜 그래 또 슬프게.
<laughs> 제가 그거를 못했기 때문에.
<laughs>